그렇게 녀석의 보금자리를 찾아가게 되었지.
우와!
하지만 그 길도 그리 녹록진 않았다. 어두컴컴한 바다에서는 땅 갈라지는 소리가 울렸어. 해저 화산이 뜨거운 열기를 내뿜으면 어디선가 거대한 바다 생물이 울부짖었지. 마음을 다잡기 위해 다시 앞을 바라보면 본 적도 없는 생물들과 눈이 마주쳤다. 그중 커다란 뱀 같은 녀석은 급기야 내 잠수함을 붙들고.
에헤이, 그 적당히 합시다.
전에 들었을 땐 이렇게까지 위험하지 않았던 것 같은데.
에이? 그땐 말하는 걸 까먹었었나 보지?
그래서 그 검고 커다란 녀석은 만난 거야?
글쎄, 어땠을까? 바다의 울부짖음을 뒤로하고 우린 천천히 나아갔다. 부서진 배의 잔해가 가득한 배들의 무덤을 향해서. 그 녀석은 배들의 무덤 중심부에서 산다고 했지? 슬슬 나올 때가 됐는데 어디 보자. 잠수정이 지나갈 수 있을 만큼 넓은 길은 이 협곡뿐인가? 다른 선택지가 없군 그래. 아까부터 소리가 끊이질 않아. 바다가 우는 것 같아서 영 찝찝하단 말이야. 대체 중심에 뭐가 있길래 이러는 건지 빨리 확인해 봐야겠어.